아빠 전화해.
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
저, 저.
여기다! 여기다!
야, 그러면 안 돼. 강아지 놀리면 안 돼. 쟤네 점프하면 어떡할 거야?
알겠다.
응? 쟤네 점프하면 어떡할 거야? 가자.
찾았다. 흑에는 내가 숨기지 말라고 했는데. 어 찾았다.
잘하는데. 아, 할머니 알려주지 말라고.
아 엄마 알려준 거 아니야. 에, 아.
할머니 그거 알려주면 안, 그게 알려준 거지. <laughs> 혓바닥으로. 아, 진짜.
할머니는 내 친구야.
오, 할머니 또 알려줬지, 혓바닥으로.
안 알려줬어.
서진이 똑바로 말해봐. 할머니 알려줬어?
확실히는 맞아.
확실히 맞아? 어떤 식으로 알려줬어? 혓바닥으로 그렇게?
응.
진짜. <laughs> 할머니 알려주지 마세요. 저희 정정당당하게 할 거예요.
할머니 알려주니까 집중이 안 되잖아.
어, 조심, 조심. 거긴 안 넣었어.
어 찾았다. 지금 나 있는 쪽에 있었어. 저 볼게요. 나 여덟 개, 언니 일곱 개. 아니야, 나 여덟 개야.
너네 똑같이 찾았다. 여덟 개, 여덟 개.
왜?
웬일이야?
여덟 개, 여덟 여덟 개, 여덟 개는.
해볼게요.
이제 각자 뭘 찾았는지 보면 되겠다.
코, 코코 한 개 보기.
Oh yeah! 아빠한테 전화기다! Oh yeah! 코코먹이다! 몇 개, 몇 개, 몇 개. 아, 한 개. 왜? 아, 나, 나 코코 보기는 난 알겠다.
엄마 핸드폰 빌리기.
엄마가 책자를
엄마 핸드폰 빌리기.
오,
음,
코코 세 개 무기. 오, 나 우리
애기 우유 만들기.
Oh yeah! 애기 우유 만들기!
엄마 이건 진짜 너무 좋다.
애기 우유 만들기!
뭔데?
엄마 이건 진짜 너무 좋다.
뭐 나왔는데?
언니 나 애기 우유 만들기.
코코 네 개 보기.
오, 코코 네 개 보기 나왔대.
나 애기 우유 만들기. 애기 우유 먹 먹이기.
오,
난 애기 우유 만들기 나왔어. 아빠 저 아빠한테 전화기. 이거는 애기가 우유 먹는 거예요. 저 애기 우유. 어, 영화는 저, 저,
뭐라 영어로 자엇이라고?
저, 저. 오케이 맞았어요. 언니, 아니 누나 손으로 왜 꾹 눌러?
맛있다고 누르나 보다.
맛있어서 그래요. 맛있다고 최고하는 거예요, 맞죠?
엄청 노랗죠?
네.
완전 대박이네. 자, 이제 기름을 바를게요. 기름. 기름. 한다. 한다.
응.
해요.
응, 빨리.
해요.
와, 느낌이 나. <laughs> 너, 무기. <laughs> 모기는 제가 나중에 때릴 거예요. 괜찮아요.
아니, 자는데 모기가 귀에 있는, 귀에 있는 줄 몰랐어?
응.
왜 몰랐어? 귀가, 귀에서 소리 났을 텐데.
안 소리 났어. 자전거인 줄 알았다. <laughs> 할머니가 좀 봐주지. 할머니가 나 안고 잤는데.
아, 귀가 어떡해.
몸이랑 여기 다리랑 다 물렸어요.
응, 응. 서진이가 맛있는 냄새가 나서 그런 거 아니에요? 서진이만 물리잖아요.
나 여기도 물려.
왜 우리 서진이만 물어?
몰라. 피, 피 빼고 다른 피로 바꿀래.
어? 피 빼고 다른 피로 바꾼다고?
응.
누구 피로 바꿀래?
어, 나 언니 피.
아, 서진이 피 무- 냄새 나나 맡아봐.
어, 고기 냄새.
그래서 서진이 피를 빨아먹은 거야?
응. 나 고기도.
귀 어떻게, 귀 다시 보여줘봐.
눈동자
헉, 귀가 커졌네.
콩난 거 같아.
저쪽 귀도 보여줘봐, 저쪽 귀. 다른 쪽 귀. 원래는 이렇게 생겼는데, 지금 이렇게 됐어요.
묻어?
뭐야, 이게 알려줘야지.